오랜만에 올영깡.
어, 얘는 뭐냐면 웨이크메이크에서 픽서 primer balm이 나왔어요.
매끈 primer balm. 밤이에요, 진짜.
이게 primer니까 이렇게 모공을 가려주겠죠? 일단 써봐야 되겠어요. 가방이 딸려왔는데 <laughs> 참 귀여워. 요즘 또 이런 가방 유행하나봐요. 가방 너무 귀여워. 그리고 다음은
멀티 젤리 스틱.
이게 한동안 쇼폼에서 이런 젤리 스틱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은가? 어... 근데 이렇게 채, 탱글탱글 젤리는 아니고 그냥 단단한 젤리예요. 수분감이 좋은 젤리 젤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잔! 오이도 좋네요. 어, 요즘 별걸로 다 키링을 만들어요. 그쵸? 귀여워! 이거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올영 세일 때 뭐